안녕하세요. 매일 책 읽는 서선배입니다. 백 일 백 독 스물아홉 번째 시간 화술 일, 이, 삼의 법칙. 글쓰기 책이 끝나고 화술에 대한 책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스피치 강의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 김미경 강사의 아트 스피치라고 그 책을 읽고 리뷰를 써서 어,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 그 수강권을 줬던 것 같은데 제가 그때 이 등을 했어요. 어, 생각해보니 제가 좀 글을 썼나 봅니다. 그때 제가 거기 가서 왜 스피치를 배우는지에 대해서 첫 시간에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말을 조리 있게 하거나 대중 앞에서 떨지 않고 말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한 남자분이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조금만 하고 싶어 왔다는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저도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했던 것 같아요. 화술에 대한 첫 번째 책, 유명한 데일 카네기 작가의 책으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화술 일, 이, 삼의 법칙. 우선 경청하라. 아, 저는 상대가 말할 때 그 말에 힌트를 얻어서 저의 경험을 생각해내고 그 말을 하고 싶어서 상대의 말이 끝나기, 그러니까 무섭게 대화를 이어가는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상대의 대화에 귀 기울이기는커녕 아, 속으로 아, 빨리 내가 할 말을 곱씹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잊어버릴까 봐. 음. 그런데 어, 책에서 보니까 상대 얘기를 잘 들어주면 상대 역시 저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되겠죠. 아, 저의 말을 버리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으로 경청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 자세. 말에 앞서 마음이 있고 말에 이어 행동이 있다라는 격, 격언이 있다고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기본 자세를 갖고 긍정적인 자세와 밝은 미소, 따뜻한 배려가 당신의 이미지를 보다 아름답게 만듭니다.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말라. 표현하지 않는 언어는 절대로 전해지지 않죠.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감사의 인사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감사의 언어에 인색하면 자기 발전에, 자기 발전을 기대할 수 없다고 합니다. 쉬운 말도 조심스럽게. 때론 도움을 줄 때도 조심스럽게 묻는 사람을 볼 때가 있어요. 와, 참으로 배려심이 많구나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좋은 일도 조심스럽게 묻는데 하다못해 상대에게 하는 충고는 아무리 간단하더라도 애둘러 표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때론 듣는 것도 설득이다. 삶을 끝내려 환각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설득을 그를 삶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바로 그의 얘기를 듣는 것입니다. 듣는 것이 곧 설득이 되는 순간이죠. 맞장구치기. 바로 아이 컨택을 하지 않는 줌에서조차 나눔 강의를 할 때면 고개를 연신 끄덕이는 사람을 보며 얘기를 하게 돼요. 맞장구를 잘 활용하면 화자는 신명이 나서 이야기를 하게 된다는 사실 아시죠? 일, 이, 삼의 법칙. 대화의 일, 이, 삼의 법칙이 있습니다. 일의 비율로 말하고 이만큼 들으며 삼만큼 맞장구를 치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대화 상대로서 인정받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덕목이라고 하네요. 저는 리액션을 굉장히 잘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손뼉은 기본이죠. <laughs> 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소 말이 많은 것이 약간 흠인데 이번 기회에 저 역시 일, 이, 삼 법칙으로 바꾸도록 노력해 봐야겠어요. 화술에 대한 기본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술에 대해 도움을 받고 싶다면 추천드려요. 화술 일, 이, 삼의 법칙 스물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만.